이광수♥이선빈, 5개월째 열애 인정, 거짓말 탐지기를 시도했고에서 진실은 무엇? 배우 이선빈과 이광수가 열애 중이다. 이광수 소속사 킹콩 바이스타쉽 관계자는 31일 다수 매체를 통해 이광수와 이선빈이 연인 사이가 맞다고 밝혔다. 소속사 측은 두 사람이 만난 지 5개월 됐다고 덧붙였다. 이들의 열애설은 마냥 놀랍지만은 않다. 이선빈의 그간 예능을 통해 이광수에 대해 끊임없이 호감을 표현해왔기 때문. 그 시작은 2016년 8월. 이선빈은 MBC 라디오스타에 출연해 이광수를 이상형으로 꼽았다. 이후 한 달 뒤인 9월 런닝맨에 출연해 이광수를 직접 만났다. 당시 이광수는 지난 방송을 의식한 듯 이선빈에게 이상형이 어떻게 되냐고 물었고 이선빈은 오빠요라고 대답했다. 그 직후 이선빈에게 거짓말 탐지기를 작동한 결과 이상형 발언은 거짓으로 나왔지만 두 사람은 핑크빛 무드를 이어나갔다. 이선빈은 지난해 7월 또 다시 런닝맨에 출연해 이광수에 대한 마음을 드러냈다. 이선빈은 이전 출연 당시 거짓말 탐지기 결과를 언급하며 그날 이후 너무 억울해서 밤잠을 못 잤다고 토로했다. 이에 유재석이 이광수를 향한 마음이 여전하냐고 묻자 이선빈은 그럼요라고 말했다. 이후 또 다시 거짓말 탐지기를 시도했고 그 결과가 진실로 나오자 이선빈은 환호했다. 결국 이선빈의 의지가 만든 사랑의 결실이 아니었을까. 이선빈의 불굴의 의지는 2016년 8월 MBC 나 혼자 산다서도 보였다. 걸그룹 준비 중 생활비를 벌기 위해 전단지 배포부터 고기 불판 닦기 등 다양한 일을 마스터했다고 전했기 때문.
그는 놀라운 바느질, 빨래 실력을 보이며 프로 살림꾼이란 수식어를 얻었다. 당시 자취 5년차라 밝혔던 똑순이 이선빈은 이제 TV와 스크린을 넘나드는 대세 배우가 됐다. 드라마 38 사기동대 크리미널 마인드 스케치를 비롯 영화 창궐로 첫 스크린 진출이라는 필모를 남겼다. 남자친구 이광수 역시 영화 좋은 친구들 돌연변이 탐정이 등에서 독보적인 매력을 보였다. 영화계 대표 커플이라는 수식어가 어울리는 이선빈, 이광수 커플. 세밑에 이어 내년에도 더 좋은 소식이 기대가 된다. 앞서 보도에 따르면 이광수와 이선빈은 지인들과 함께 하는 자리에도 동행하면서 서로를 연인이라고 소개하고 있다고. 소속사 관계자는 이광수와 이선빈은 2016년 9월 런닝맨에 이선빈이 게스트로 출연하면서 이광수와 만난 것이 사실이라고 말했다. 당시 커플로 게임을 치른 두 사람은 엔딩에서 이광수가 저희 오늘부터 사귀기로 했습니다라고 말하기도 했다. 이후 이선빈은 거짓말 탐지기 게임에서 아직도 이광수에게 관심이 있다는 질문에 네라고 답했고 이는 사실로 판명되면서 핑크빛 분위기가 고조됐다. 어쩌면 장난으로 예능 캐릭터로 시작된 두 사람의 관계가 현실에 됐다. 이광수는 2007년 모델로 데뷔 2009년 MBC 지붕 뚫고 하이킥을 통해 눈도장을 받았다. 이후 드라마 괜찮아 사랑이야, 디어 마이 프렌즈, 마음의 소리, 라이브 등을 통해 연기력을 입증받고 예능 프로그램 런닝맨으로 아시아 프린스라는 닉네임을 얻었다. 이선빈은 2014년 서성왕희지로 데뷔, 최근 크리미널 마인드, 스케치 등에 출연했다. 해당 소식은 그냥 소문이 아닌 진실로 판명되었습니다. 이광수의 소속사 킹콩 바이 스타쉽 관계자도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해당 관계자는 동아닷컴의 이광수 이선빈이 연인 사이임을 인정했다고 합니다. 이광수 소속사는 런닝맨을 통해 만난 이광수와 이선빈이 5개월째 열애 중이라고 밝혔는데요.
이로써 기자들이 쓰는 소설이 아닌 이광수 이선빈 커플이 실제로 열애 중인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한편 이광수 이선빈 커플 소식에 작은 논란도 있습니다. 바로 얼마 전 연예대상에서 이광수가 전소민과 커플로 이어지려는 핑크빛 분위기를 연출하려고 했던 것인데요. 베스트 커플상 후보까지 갔던 만큼 이들의 관계도 의심하던 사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뭐 이건 작은 해프닝으로 넘어가야겠네요. 이광수 이선빈 열애가 벌써 5개월째라고 하니 말이죠. 특히 런닝맨 주변 멤버들도 이광수 이선빈 커플이 열애 중인 것에 대해 알 것으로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런닝맨에서 만나 열애를 시작했으니 먼저 주변 멤버들에게 알리는 게 우선이겠죠. 하지만 불안한 건 아직 이선빈 소속사 측에서는 대답이 없다는 점입니다. 과거에도 남자는 인정했는데 여자는 인정 안 하는 사태가 발생하기도 하였는데요. 이광수 측은 이선빈과 열애를 인정했으나 이선빈 측에서는 아직 어떠한 대답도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럴 일은 없겠지만 이선빈 측에서 아니다라고 하지는 않겠죠. 곧 해당 소속사에서도 열애 인정 입장이 나올 듯합니다. TV 예능 프로그램에서 만나서 이렇게 연인 관계로도 발전할 수 있군요. 히읗히읗 역시 사람 만나는 곳에서는 다 일이 일어나는 듯합니다. 그동안 기사화가 안 돼서 그렇지 이런 식의 커플들이 많이 있었겠죠. 이미 런닝맨에서 이광수 이선빈은 핑크빛 교류가 있었다고 하니 말이죠. 이번 연도 마지막은 이광수 이선빈 열애가 연예계 뉴스를 장식할 듯합니다. 내일이면 바로 새해인데요. 딱 마지막 날에 맞춰서 이광수 이선빈 커플 소식이 알려졌네요.